지금 방송국에서 와갖고 촬영하고 있어요. 열심히 잘하셔요. 뒤에서. 방송국에서 와서 촬영한다고. KBS 방송국에서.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. 사는 것 별거 없더라. 둘, 셋, 넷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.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한 번 더, 셋, 넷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자, 바로 3절 선생님 들어갑니다. 방향을 잘 맞추셔야 돼. 아셨죠? 자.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을 크게 해야지. 사랑해요 하셔야지. 배꼽 인사. 박수. 제가요 또 이렇게 가지를 먹을 때 가지를 이러다 내가 아까 코가 가려웠거든? 코가 가려서 여기 긁으면서 이렇게 어떤 엄마 내가 이렇게 하면 이거 긁으니까 이거까지 따라해. 아이고, 난 가려워도 참아야 돼. 긁으면 안 돼. <laughs> 그러니까 어머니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제가 얼른 이쪽으로 가면 빨리 바꿔야 돼. 이쪽에 있다가 빨리 바꾸셔야 돼. 재치 있게. 그리 바꾸지 못하면 여기 다 이렇게 가는데 한 사람만 이쪽으로 가면 이쁘겠어요? 안 이쁘겠어요? 안 이쁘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방향만 잘 맞추시면 되겠어요. 자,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안 옵니다. 다 아셨지요? 네.
너무 즐거우시죠? 너무너무 즐거우시죠? 예. 예. 아, 우리 저 강사님한테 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.
네.